왜 엄마가 삭발을 해야 돼? <laughs> 엄마가 삭발을 한다고 뭐가 바뀌냐.
세상이 달라져. 그 아이의 반대까지 무릅쓰고 내가 꼭 해야 되나? 그래서 정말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다가,
저 같은 경우는 <laughs> 더 예뻐졌다, <laughs> 더 잘생겨졌다.
위로의 말이야. 다들 예뻐.
근데 아니 꼭 위로의 말은 아니에요. 실제 제가 이 삭발하기 전에 사진을 봤더니 진짜 촌스럽더라고요. 결혼하고 출산하면서 경력이 단절됐었어요. 다시 돈을 벌기 위해서 사회로 나왔을 때 다시 새로운 선택을 하게 되니까 고민이 많았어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 힘들어도 참을 수 있는 일, 이게 뭘까 해서 굉장히 많이 찾아봤고요.
저도 인천이 객지인데요. 이제 아이들 학교 <laughs> 보내고 바로 옆에 이제 고등학교에서 배식원을 시작을 하다가 영양사님 추천으로 조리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하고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무를 하면서 주변에 많이 들었던 얘기가 도대체 하루 한 끼 하는데 뭐 그렇게 <laughs> 힘들다고 하느냐. 실제 벌어지는 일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시간 싸움이니까.
공공기관을 보면 50에서 많으면 70명까지거든요.
53명.
학교 같은 경우는 인당 150명 가까이 식사량을 준비를 하는데 두세 배 노동 강도가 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튀김을 하다가 물엿이 이렇게 튀기면서 얼굴에 기름이 이렇게 다 튄 거죠. 병원을 데려가야 되는데 치약을 발라라 이렇게 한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안 되겠으니까 본인이 직접 이제 운전을 해서 병원을 갔다가 화상 분대를 다 얼굴에 감고, 왜 학교를 돌아올 수밖에 없었냐면 오후 청소가 있기 때문에. 그 분대를 감고 돌아오는데 관리자께서 아이들 보면 놀라니까 저쪽 구석 숨어서 들어가라고. 그렇게 숨어서 들어와서 청소 마무리를 한 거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이제 서러웠던 거예요. 당당히 이렇게 나 다쳤다고 말도 못하고, 겨울은 되게 추워요. 급식실은 정말 물도 얼 정도 추운데 난로를 안 틀어주는 거예요. 아껴야 된다고. 손이 곱아서 칼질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큰 손, 이렇게 우리는 급식실이 솥이 이렇게 큰데 거기다 물을 항상 팔팔 끓여놓고 고무장갑 끼고 그 손 거기다 이렇게 <laughs> 집어넣고 손을 녹이는 거예요.
뜨거운 물에 담궜다가 물을 항상 끓이죠. 끓여.
그러나 장아에 물 붓고
발 시려서 장화에다 물 부었고.
뜨거운 물 붓고.
우리한테 이렇게 얘기했죠. 억울하면 출세하라고. <laughs> 그래갖고 아, 출세를 해야 <laughs> 정규직이 출세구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게 출세인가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냥 그렇게 사는 게 그냥 맞는 건지 알았고 말 한마디도 못했지만 노동조합이 생기면서 아니다라는 걸 말할 수 있게 된 거죠.
학교에서는 교직원이다, 뭐 학교 구성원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지만 그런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거의 우리는 이제 학교의 급식실의 기구인 거죠, 기구. <laughs>
왜 엄마가 삭발을 해야 돼? <laughs> 엄마가 삭발을 한다고 뭐가 <laughs> 바뀌냐.
세상이 달라져.
그래도 널 위해서 엄마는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딸이 굉장히 반대를 많이 했어요. 그 아이의 반대까지 무릅쓰고 내가 꼭 해야 되나? 그래서 정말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다가 이번 총파업을 하면서 이제 가장 눈물도 많이 흘렸던 것 같고, 그 울음이 우리 아이들에게 좀 이게 헛되지 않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가장 컸던 게 삭발하게 된 결심이었던 것 같아요. 집에 들어갈 때 굉장히 이제 대문을 열고 들어가기가 솔직히 많이 두려웠어요. 어떤 반응이 있을까 했는데 이제 남편 같은 경우는 이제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 해주고 딸이 울더라고요. 저의 머리를 보더니 엄마 머리 어떻게, 그래도 세상에서 엄마가 가장 예쁘고 자랑스럽다라는 말을 해줘서 진짜 저도 이제 말없이 많이 울었죠. 네.
파업한다 하면 애들을 볼모로 너희들의 뭐 임금만 올리려고 하느냐부터
월급이 작으면 그만두고 딴 직장을 구하면 되지 않냐.
공무원이 되고 싶으냐라는 이런 소리를 했을 때 정말 우리 속도 <laughs> 모르는구나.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공무원은 절대 아니에요. 공무원은 시험 봐서 보고 가면 되죠. 시험 보고 들어가서 본인들의 일을 하면 되고, 우리는 우리들의 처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개선을 해달라 요구하는 거고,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저는 이런 삶이나 이 직업을 택한 거에 후회는 안 하거든요. 정규직은 가치 있는 일을 하고 비정규직은 가치 없는 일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우리 알잖아요. 사회가 제대로 굴러가려면.
왜 우리는 항상 본인들의 밑에서 일을 해야 되는 것처럼 말하는 건지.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데 지금 이 사회가 귀천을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 그 일을 하면서 인정을 받을 수 있고 대접을 받고 이런 사회면 좋을 것 같아요.
정규직과 비정규직을 알아요. 알아서 질문도 해요. <laughs> 선생님 정규직이세요? 아니세요? 이런 거죠.
아이들이 어른들을 보고 자란다는 말이 참 이렇게 눈으로 확인되는 게, 정규직 교사 선생님들이 저희 이제 비정규직 선생님들한테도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안 써요. 뭐 여사님, 심하게는 아줌마, 그런 호칭들을 아이들이 다 보고 똑같이 따라하거든요.
아줌마, 아줌마.
저기요 이렇게 말하는 아기들도 있어요. 그게 하나의 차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에게 비정규직 없는 세상 물려줄게 라는 현수막을 학교마다 다 담장에 이렇게 걸었어요. 이거를.
어떻게 학교 앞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위험하고 유해한 거를 설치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정말 황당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왜 문제가 된다는 거냐? 비정규직이라는 표현을. 그 후에는 또 교장 선생님과 행정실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왜 허락 없이 <laughs> 붙이느냐 다짜고짜로 막 바로 떼라고 얘기하시고, 파업 끝나고 복귀했는데 파업에 참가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주고 계시는 학교들이 있어요, 실제로.
네, 맞아요, 있어요.
그래서 아직도 이 문제 가지고 계속 해결하고 있거든요.
광화문 광장에 2만이 넘도록 모이신 걸 보니 정말 네, 이게 막 가슴이 막 주체 못하고 뛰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막 이 벅찬 감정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떨렸어요.
다 같은 그 동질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니까.
그냥 저냥 집에서 가정주부로 살렸는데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바뀌어가고 힘들게 변화했다라는 거를 처음 알았다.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예전 파업할 때는 억누르고 이제 억압하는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학교에서 분위기 자체도 아, 이거는 당연한 노동자들의 권리다라는 걸 교육으로라도 알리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특성화고등학교의 재학생이거나 졸업생들이 이 문제를 자기들의 자신의 문제로 보고 잠깐의 불편함이나 이런 것들 얘기하지 말고 왜 파업에 참가하는지를 봐주세요. 이런 거를 우리를 대변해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사실은 저는 그냥 마냥 고맙지는 않았어요. 되게 부끄럽고 미안했어요. 얘네들이 오죽했으면 자기들이 미래에 나가야 되는 바로 그 사회를 불안한 거잖아요. 믿지 못하는 거고. 청년들이 이렇게 죽어가는 우리 사회에서의 비정규직으로 이런 모습들 보면서 이게 우리 문제만이 아니구나라는 걸 시간이 갈수록 정말 깊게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우리 아이가 나아가야 될 사회가 내가 겪었던 살아왔던 사회와 별반 다를 게 없다라면 이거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두려움이 되게 크더라고요.
학교 비정규직들의 그냥 작은 외침이 아니라 그 외침이 아이들이 사회에 나갈 때 발 내디딜 때 비정규직이 없는 차별 없는 사회에 살 수 있게끔 하는 그 첫걸음이 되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가장 크고요. 그 아이들이 그런 마음들을 좀 알아줬으면.
우리 딸이 걱정했어.
네.
나쁜 댓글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상처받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laughs>
아이들도 아는 거죠. 그걸 우리들이 그만큼 상처를 많이 받았다는 거.